중단원 마무리 1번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래요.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적인 기본은 무엇인가요? 인수분해의 기본은 공통인수로 묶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공통인수 x, x 있고 y, y 있잖아요. 그럼 x, y로 이렇게 묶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남는 거를 써줘야 되는데 남는 게 1이죠. 빼기 얘는 남는 게 무엇이에요? X죠. 그래서 인수분해 끝입니다. 자, 공통인수로 묶는다라고 했는데 숫자도 인수될 수 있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여기서는 5가 공통인수로 있고 A도 있고 B도 있기 때문에 5, A, B로 묶어주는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얘는 뭐 A를 써주시고, 자, 플러스 써주시고요. 5로 묶었기 때문에 얘는 4가 남았어요. 그쵸? A 쓰고 여기 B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인수분해 완료했습니다. 1번 문제 마무리합니다.